와, 진짜 예쁘긴 너무 예쁘다, 근데. 이것 봐. 세상에. 와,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 너무 예뻐. 근데 여기서 두 시간 반 어떻게 걸어가지? 시타버스를 계속 기다려야 되나? 근데 문제는 지금 시타버스 표가 없단 말이지. 하루 종일권도 아니고 one way권을 끊어가지고 방법이 없으려나? 누구한테 태워달라고 할 수도 없는 노릇이고. 큰일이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프로레. 그냥 미쳤어. 너무 예뻐. 와, 맘 같아서 그냥 옷 다 벗어 제끼고 들어가고 싶은데 일단 숙소 가서 체크인부터 해야지 뭐. 미쳤어, 그냥. 너무 예쁘다. 버스 티켓 어디서 사야 되지? 어, 시타버스 왔다. 이거 타고 가면 되나? 어쩐다. 이쁘긴 좋긴 한데. 아, I'm going to the Praiano. I'm going no ticket, just only cash.
Only cash.
아, cash?
One luggage please up.
Cash, okay? One people. Pri Praiano? 아, luggage please.
Luggage. Okay. Uh, Praiano, two euro.
어, Praiano. This okay?
No change, okay.
Change.
Go back, it's okay.
아, thank you. 어, 다행이야. 있는 것 같은데. 맞아. 나 여기 맞아. 여기 온 거였어. 잘 왔다. 기사님께서 티켓 없어도 그냥 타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다행히 두 정거장뿐이라. 여기 맞아. 나 여기 지금 내 숙소 맞아. 아, 잘 찾아왔다. 여기 너무 좋은데, 여기도? 좋다. 감격스러워. 어떻게 내려가야 되지? 숙소가 여기서 건너 들어가는 거야. 잠만, 미친 것 같은데 지금 너무 예뻐서. 와, 미쳤다.
सच में एक घंटा बोल रहा है कि ऐसे गोबर दे रहा है।
너무 예뻐. 일단은 쭉 내려가. 어, 친구도 잘 찾아올 수 있으려나 모르겠네. 어, 막 버스가 그냥 막 그래. 그리고 이게 내가 막 스탑 버튼 눌러서 가야 되는 거더라고. 나 그걸 몰라가지고 막 그래서 놓쳤네. 와, 씨. 벨을 잘 눌러야 돼. 최대한 내가 잘 맞춰서 벨을 누르고. 와. 그래도 바로 버스 정류장 앞에 숙소가 있어서 만족스럽다. 와, 잠만 근데 너무 예쁘다. 세상에.
그래도 잘 찾아왔네. 이제 가서 숙소 체크인만 좀 하자. 그럼 그러고 이제 좀 숨통 좀 트일 것 같아. 휴. 그 버스 이탈리아 할아버지께서도 친절하게 난 잘 못 알아듣긴 했지만 그래도 알려주셔가지고 무사히 잘 왔습니다. 와, 근데 너무 예쁘다. 와, 진짜 너무 예쁘다. 근데 그냥 너무 예뻐. 와. 다 근데 여기는 거의 차 끌고 와야 되는 수준이다. 차, 차 타고 다녀야 돼. 근데 운전도 너무 험난해 보여. 진짜. 저기 있다, 내 숙소. 라콘칼리아. 맞나? 라콘칼라리아? 친구랑 같이 이번 묵는 곳. 여기다. 어, 분위기 좋은데? 좀 더 보고 들어가. 와우, 여기는 좀 배가 많다. 일단 체크인부터 맞나? 라콘, 라콘스칼리아? 알폰소 안 말해? 내 숙소 맞지? 여기 맞는 것 같아. 체크인 해보자. 여기 맞아. Hi, ciao. I'm Hotel Laconcalia.
Yeah, yeah, it's uh, over there.
This over there?
Yeah.
아, this there?
Yes, yes.
아, grazie.
Grazie.
저리로 가야 되나 봐. 어떻게 넘어가지? 아, 이쪽으로 들어가야 되나 보다. 여기로 내려 들어가. 여기는 나왔다 나가기, 들어갔다 나가기 뭐 이런 게 너무 힘들겠다. 한번 들어오면은 그냥 여기서 푹 즐겨야 되겠네. 이 숙소 진짜 좋다. 여기 같아. 너무 예쁘다. 바로 앞이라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여기야. 로비로 한번 가봅시다. 가서 체크인을 하는 거지. 어디가 로비려나? 세상에. 여기다. 여기 맞는 것 같은데.
여기도 역시 레몬이 이렇게 있네. 체크인만 잘, 체크인 잘 해보자. 여기 너무 좋다. 예쁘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예쁘다. 평화롭고 좋아. 아, my reservation.
Your reservation is gonna be served here from seven thirty to ten thirty in the morning.
Uh, yeah. Is here.
Sì, buffet.
Grazie. 그래서 이 층으로 올라가 보면 될 것 같아. 너무 예쁘다. 분위기도 좋고. 너무 예쁜 것 같아, 여기. 진짜 잘 잡은 것 같아. 생각했던 것보다 더 예뻐. 여기는 일 박에 한 삼십만 원대인데 들어봅시다. 와, 너무 예쁜데? 어디로 가라고 하셨지? 아, 여기 또 이렇게 계단이 있구나. 여기로 이렇게 올라갈 수 있구나. 예쁘다. 테라스도 이렇게 있고, 테라스도 이렇게 있고, 여기야. 오호, 오, 좋은데? 오, 되게 환하고 분위기 진짜 좋다. 어, 지금 지도도 막 이런 식으로 다 나와 있네. 이런 것도 다 안내가, 여기서 다 안내가 되어 있고, 조식 먹는 것도 다 나와 있고. 침대도 깔끔하고 좋다. 액자도 멋있다. 티비, 삼성. 와, 테라스도 이렇게 좋은데? 너무 예쁘다. 세상에. 짱 예뻐. 너무 예쁘잖아. 와, 너무 좋다. 짱 좋아. 음, 너무 예뻐. 향도 되게 좋은 향 나고 레몬 향 같은 게 막 나. 화장실도 한번 볼까? 오호, 화장실도 되게 여기도 되게 깨끗하고 좋다. 샴푸, 어메니티. 예쁘다. 비누도 이렇게 있고. 분위기가 정말 좋다. 와, 계속 저렴한 데에다가 막 저렴한 곳만 묵다가 여기 오니까 너무 좋은데? 어, 행복해. 너무 행복해. 어, 진짜 분위기 너무 좋아. 테라스도 진짜 너무 예쁘고. 아, 진짜 위치도 좋고 그냥 너무 예쁘고. 하, 완전 브라보다. 맘마미아, 브라보. 테라스도 진짜 너무 예쁘고 앞 view가 이게 말이 되나? 바로 앞이 바다고. 환상이야, 환상.
<laughs> 행복해. 내가 지금 여기 있다는 게 안 믿기고. 꿈 같다, 꿈. Dream is come true다. Dream is come true. 너무 예쁘다. 너무 행복하고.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여기서 요트를 타고 카프리 투어도 해주나 보다. 좋네. 천국이다. 진짜. 너무 예뻐. 그냥 여기 앉아있는 것만으로도 너무 좋은데? 최고다. 저기 강아지 있어. 귀여워. 어딜 저렇게 열심히 보고 있는 걸까? 음, 진짜 너무 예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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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 좋아. 숙소를 너무 잘 잡은 것 같아. 예쁘고 위치 좋고. 근데 살이 왜 이렇지? 너 살이 어떡해? 완전 망가졌어. 잠깐 햇빛 받았더니 한 팔이 한 십 년 늙은 것 같은데? 갑자기 어떻게 이렇게 되냐? 어, 진짜 절경이다, 절경. 여기 내가 왔던 버스 정류장 쭉 있고, 이 저기 위에서 나중에 한번 타는 거지. 너무 눈물 날 것 같은데 너무 행복해서. 이제 슬슬 왔을 것 같은데 느낌이. 다섯 시쯤 온다고 했었는데 나처럼 아까 버스 놓치고 하면 안, 아니 버스 지나쳐서 오면 안 될 텐데. 조심히 잘 오기를 바라면서. 천국이 있다면 여기가 아닐까요? 천국이 있다면 여기가 아닐지.
그, 근데 너무 너무 좋은데?
나도 오히려 그렇게 생각했거든? 제일 좋아. 아, 이거 봐, 신발 근데 몇 개 지네야? 몇 개를 가져가? <laughs>
난 또 이제 또 사진 찍어야지.
제 친구 와서 만나가지고 친구는 씻고서는 같이 저녁을 먹으러 가볼 예정입니다. 아, 여기서 친구 만나니까 더 안 믿기고 뭔가 더 신기하고 더 재미있고 그래. 얼른 가서 맛있는 해산물 파스타 같은 것도 먹고. 피자가 너무 맛있더라고, 피자가.
아니 그래서 내가 은희야 우리가 이렇게 우리 이틀 더 있잖아.
응.
그래서 책 보고 완전 휴양하면서 쉬고 하루를 소렌토 아말피나 아니 소렌토나 어디냐 그 뭐 포지타노
너무 괜찮고, 어. 어. 포지타노. 나는 포지타노 아말피 무조건 갈, 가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하루 쉬고 하루 가자.
거기 무조건 가야 돼. 오케이, 좋아.
내일 쉴까?
어, 어, 어. 좋아. 저쪽 라인이던데?
그냥 아무 데나 갈까?
여기였나? 그것도 나쁘지 않아.
여기 먹을래 여기서?
어, 여기 좋은데? 저쪽 나 한번 저기 한번 가봐, 갔다가 와볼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한국말 하신다. 아, 근데 이제 내가 여기 와서 느낀 게 너무 이탈리아 분 너무 잘생기신 분들이 너무 많은 거야.
어, 그, 멋있어, 멋있어.
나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괜히 이태리 남자가. 아니야, 여기도, 어, 요즘.
그러니까 왜 카사노바가. 아, 여기가 진짜 와.
아니야, 나 진짜. 아니야, 근데 나 진짜 너무 감격스러워.
너무 예뻐. 천국이야, 천국향.
와, 진짜 미쳤다. 이거는 어느 동남아도 따라올 수 없어.
아, 진짜.
그냥 미친 거야. 저쪽인가? 아, 저기 조금 시끄럽고 저기서 먹을까?
원래 등잔 밑이 어두운 법.
그니까. 어디서 뭐, 여기서 먹을까?
사람이 없잖아.
너무 맛있겠다, 여기도. 어디 앉을래?
How are you?
Hello. 어디 앉을까?
If you want to sit, it's okay, but now just
여기 무조건 앉으면 삼 유로 든다는 거지.
아, do we have to pay?
아.
Do we have to pay three euro?
maybe some water for
야, 멋있다. 잘생겼다.
음, 너무 예뻐. 좋잖아. 미쳤어. 너무 예뻐.
저거 엄청 맛있어.
메뉴를 한번 볼까?
너무 맛있어 보이지 않아?
음, 뭐 마실까? 좀 세긴 하다.
Limoncello?
Spritz?
아, 같은 걸 먹을까? 아, limoncello two please.
아, yes, two.
Good shot. Thank you so much.
친구들이 다 너무 멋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래서 들어온 것 같아. <laughs> 너무 좋다.
웨이터들이 다 눈빛이 그
그니까, 음, 다들 눈빛 진짜 이 완전 깊고 막 그게 왜 이탈리아에 있는지 알 것 같은 그런 느낌. 아, 근데 너무 맛있겠다. 이 올리브도 너무 신선해 보이지 않아? 하고 마실까? 너무 예쁜 거 아니야? 짠! 있을 것 같아. 어때? 맛있어?
음, 딱 원하는 농도의 알코올.
어, 근데 완전 연하진 않다.
나 그래서 좋아.
어, 딱 좋아, 딱 좋아. 나 이렇게 신선한 올리브 처음 먹어보는 것 같은데? 겐지 어떤 거 먹고 싶어? 음, 그러니까 좀 있다.
때가 확실히 있긴 해.
근데 여기 좀 가격대가 좀 있기는 하다.
그치.
음, 괜찮겠지? 이 파스타 하나랑 이거 하나.
Uh, we want one caprese salad.
Yeah.
Uh, can you recommend any not, not too salty pasta?
에,
Too bad Totan is not sold.
어, 어, 나 이거 했었는데.
Uh, okay. Uh, we want
꽤 독한 것 같아. 나 좀 식기 많이 올라왔어.
너무 맛있어.
음식이 나왔어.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자. 치즈 봐. 아, 진짜 맛있다, 근데. 약간 달달한 짬뽕 파스타 느낌인데?
응, 짬뽕 파스타.
응, 응, 응. 아, 진짜 맛있다, 이거. 행복하다.
빨간 자식아 나한테 윙크했어.
진짜? 연주 완전 플리피.
왜?
Hello, my new girlfriend,
What's your name?
Mattia.
Tia.
How many followers you have on YouTube? Let me see your channel.
Three people.
People. For now, yeah.
Uh, my travel is in Bali with, with my friend. 너무 맛있겠다. 디저트 이게 초코랑 아몬드 파우더 이런 거 들어간 거였나?
엄청 달아. 처음 먹어보는 달미야.
음, 오, 맛있다. 진한데 초코가 되게?
맛있네.
적당히 꾸덕하면서 역시 마무리는 단 걸 해줘야 돼, 그치? 하기에도 부족한 시간이다, 인생 진짜, 그치? 음, 행복하다. 여기서 서비스로 레몬젤로랑 메론젤로를 주셨어요. 짠! 메론 맛 나. 완전 진하게 맛있어. 와우. 근데 이게 진짜 맛있다. 그치? 목이 막 타들어가는 느낌인데?
나도.
음.
YouTube.
Another follower, yeah.
YouTube.
야, thank you. 그래. <laughs> 그럼.
I believe in you.
여기서 구독자도 얻어가고 너무 행복한데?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다. 직원분이 손등에 뽀뽀를 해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했어. 아, 행복해. 너무 잘생기셔가지고. 너무 좋네. 좋다.
십이만 원 나왔네?
그렇네. 아, 주긴 좋지 뭐.
You guys are Hello, sir. Are you staff of La Conchiglia? 아, 아, okay. Sorry.
아, 오케이.
Okay.
어, 어, 한번 올라가 볼까?
Stop.
코리아.
Ah, South Korea. Do you know Ganji?
간지?
The tattoo. You where did you get the tattoo? At Italy?
여기 위쪽이었어. 금방 근처?
아,
닫았을지 모르겠는데 갔다 올게. 난 별, 별로 안 취해가지고 한번 가보자. 아, 여기서 사면 되겠다. 아, 너무 맛있고 행복했어. 잘생긴 분들도 너무 많고. 여기서 사보자. 물 두 개 사야지. Ciao. I water, water, aqua water two. Um, five, five euro. Five.
Sì, questo tuo è questo.
아, 아, grazie. 이제 물 샀으니까 친구한테 가보자. 가서 시원하게 마시고. 아, 탄산수야?
어, 맛있어.
아, 다행이다.